반가워요. 이번 시간은 최신형 비스포크 정수기 사 도어 냉장고 모델을 전해드리려 해요. 빠르고 확인 살펴보시고 놓치지 마세요. 특장점 일. 에너지 소비량을 절감하는 에이아이 절약 모드. 이. 온 가족을 위한 더 깨끗한 물, beverage 센터. 삼. 칠 단계 변온으로 김치부터 살얼음까지 맞춤 보관실. 사. 투명 도어와 자동 문열림으로 편리하게 오토 오픈 도어. 스스로 사용량을 예측하고 조절하고 에이아이 절약 모드로 에너지 소비량을 절감해보세요. 스스로 사용량을 조절하는 효율적인 에너지 절약. 이 단계에 걸친 에이아이 절약 모드로 맞춤 절전을 경험해보세요. 냉장고 스스로 사용량을 예측하고 조절하여 에너지 소비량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부담을 줄이는 에이아이 절약 모드 사용법. 일. 스마트싱스 앱에서 에이아이 절약 모드 on. 이. 기기 선택에서 냉장고 선택. 삼. 에너지 절약 단계 선택. 사. 에너지 절약 모드 작동 확인. 스마트하게 관리하는 스마트싱스 홈케어. 스마트싱스 홈케어로 손쉽게 관리하세요. 냉장고의 사용 패턴 분석부터 상태 점검은 물론 이상이 발견되면 as 조치 방안 확인까지 가능합니다. 에너지 효율을 높여주는 차세대 디지털 컴프레서. 효율적으로 작동하는 차세대 디지털 컴프레서는 소비 전력을 절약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온 가족을 위한 더 깨끗한 물, beverage 센터. 비스포크의 외관 디자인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쇼케이스 안쪽에 정수기를 쏙 넣었습니다. 물을 마시기 위해 문을 열고 있어도 냉기 손실이 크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오토 필 정수기. 온 가족이 다같이 마셔도 모자람 없는 일 점 사 리터 대용량의 물통을 자동으로 채워줍니다. 깨끗하게 정수된 시원한 물을 언제든 꺼내 마실 수 있습니다. 이. 히든 정수기 디스펜서. 외부에 노출된 정수기에 비해 오염의 위험이 적고 낮은 온도 환경을 조성하여 박테리아 성장을 억제합니다. 물이 맺히기 쉬운 코크는 스테인리스 소재로 만들어져 쉽게 분리하여 씻거나 삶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 깔끔하고 위생적인 히든 정수 디스펜서. 베버리지 센터의 히든 정수 디스펜서는 외장형 정수기 디스펜서에 비해 황색 포도상구균과 대장균 번식 속도가 현저히 느립니다. 위생 걱정 없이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엔에스에프 인증 사 단계 필터 시스템. 엔에스에프 인증받은 사 단계 필터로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또한 물이 닿는 모든 부분의 재질 안전성을 인정받아 가족 모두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칠 단계 변온으로 김치부터 살얼음까지 맞춤 보관실, 냉장실, 냉동실, 맞춤 보관실 각각의 냉각기가 있는 트리플 독립 냉각 기능으로 칸마다 최적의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 냄새 섞임 걱정 없이 식재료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맞춤 보관실은 마이너스 이십삼 도 사 도까지 넓은 온도 대역에서 칠 단계로 나누어 설정할 수 있어 염도에 따른 섬세한 김치 보관도 가능합니다. 화이트 와인 and 맥주. 화이트 와인, 맥주, 음료 및 곡류 보관에 적절한 온도입니다. 냉장. 사과, 배, 딸기 등의 과일과 채소, 유제품 보관에 적절한 온도입니다. 김치 보관. 배추김치, 물김치, 묵은지 등 다양한 김치를 염도에 따라 약냉, 표준, 강냉 중 선택하여 보관하세요. 살얼음. 얼음이 살아있는 식혜, 화채부터 곡물 및 육류, 어류 보관에 적절한 온도입니다. 냉동. 냉동이 중요한 신선육과 생선, 새우, 바지락, 굴과 같은 어패류 보관에 적절한 온도입니다. 자동 문열림으로 편리하게 오토 오픈 도어. 양손 가득 식재료를 들고 있어도 손쉽게 냉장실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손등, 손가락 등으로 도어부의 센서를 가볍게 터치하면 냉장실 도어가 자동으로 열립니다. 푸드 쇼케이스. 원하는 식재료를 간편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로 작은 소스병부터 우유까지 손쉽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Beverage zone. Beverage zone은 두 가지 모드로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와인, 디저트를 최적의 온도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